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49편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149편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성도의 회중에서 찬양할지어다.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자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시온에 자는 저희의 왕으로 인하여 즐거워할지어다.
춤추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며 소고와 수금으로 그를 찬양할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심이로다.
성도들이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저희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그 입에는 하나님의 존영이요 그 수중에는 두 날 가진 칼이로다.
이것으로 열방에 보수하며 민족들을 벌하며
저희 왕들은 사슬로 저희 귀는 철고랑으로 결박하고
기록한 판단대로 저에게 시행할지로다. 이런 영광은 그 모든 성도에게 있도다. 할렐루야. 아멘. 이 말씀으로 하나님의 왕국이 이르면, 이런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실은 신앙생활하는 것, 우리의 소망이 바로 하나님의 왕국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왕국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매일매일 우리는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그리스도의 신부들입니다. 예수님이 언제 강림하실는지, 강림하실 때에 이 세상은 믿는 자는 구원이요 불신자는 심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왕국이 이른다라는 것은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축복입니다. 사도 요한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는 간절한 고백을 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래요. 사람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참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통 그리고 슬픔을 당합니다. 특히 주의 종들은 그것 외에도 주의 일을 감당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으로 오는 여러 가지 압박, 핍박, 고난 이런 것들을 감수해야 되기 때문에 더욱 빨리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는 라는 그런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잘 나가고 부자고 권력을 가지고 그런 사람들은 주 예수여 더디 오십시오. 세월이 너무 빠릅니다. 왜냐하면 하늘나라의 왕국, 하나님의 왕국이 어떤 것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굉장히 중요한 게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 나라, 하나님 왕국은 어떤 것일까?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 나라보다 더 좋을까 나쁠까? 그걸 알아야 되는데 그 왕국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이 세상 사는 것이 더 좋더라고. 그래서 죽는 것을 두려워하기도 하고. 근데 사도 바울을 보게 되면 그는 빨리 갔으면 좋겠다 그럽니다. 왜냐하면 그는 하늘나라의 왕국을 경험해 봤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왕국이 이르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느냐라는 걸 살펴봅니다. 그 첫째가 구원받은 성도들이 찬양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이 찬양이 넘쳐나는 곳, 그게 하나님의 왕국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그 왕국을 이 땅에서도 경험할 수 있는 것, 바로 진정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죄사함 받고 구원받았다면 찬양이 넘쳐나게 돼 있어요. 우리가 하늘나라에 가서 똑같이 예배를 합니다마는 거기 가서는 목사들이 자리가 없습니다. 목사들 설교할 이유가 없어요. 이 땅에서만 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늘나라에 가서도 찬양은 계속합니다. 하늘나라의 찬양. 그 찬양이 어마어마할 것 같아요. 이 땅의 교회들은 큰 교회들도 있고 작은 교회도 있고, 그래서 어떤 교회는 음악의 전문가들이 모여서 찬양함으로 그 찬양을 듣는 것이 굉장히 은혜스럽고, 어떤 교회는 겨우 성가대 같지도 않은 사람들이 앉아서 찬양함으로 듣기가 안 좋지만은 그럼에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런 모습들이 있지만은, 하나님 왕국이 이를 때면 그 많은 사람들이 아름다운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 상상만 해도 그 광경은 대단합니다.
땅에서는 개교회로서 작은 교회, 큰 교회 있겠지만 그러나 하늘나라에서는 그것이 없이 모두 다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으므로 아주 그 찬양이 하늘에 울려 퍼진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찬양. 야, 드디어 내가 구원받아서 이곳에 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구나. 찬양할 때마다 감격의 눈물을 흘릴 것 같아요. 지옥 형벌을 받는 사람들, 그들은 고통이 기가 막히죠. 왜 내가 예수 믿지 않았는고? 믿으라 믿으라 할 때는 안 믿고 뭔 천국이냐, 그렇게 자기 머리대로 생각하다가 결국 지옥에 가서 고통을 당할 때 그때는 이를 가는 거죠. 성경 그대로입니다. 어두운 데서 이를 갈며 슬피 운다. 구원받은 성도들은 하늘나라에서 감격의 눈물을 흘리고 지옥 간 사람들은 원통의 눈물을 흘리고 그런 차이가 일어나게 됩니다. 1절에서 3절의 말씀 보면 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성도의 회중에서 찬양할지어다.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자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시온의 자민은 저의 왕으로 인하여 즐거워할지어다. 춤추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며 소고와 수금으로 그를 찬양할지어다. 구원받은 성도들, 그 찬양이 하늘에 사무칠 정도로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시온의 자민은 저의 왕으로 인하여 찬양하고. 우리의 왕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이 땅에 사람이 우리의 왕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죄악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시편 33편 3절에도 새 노래로 그를 노래하며 즐거운 소리로 공교히 연주할지어다. 새 노래. 우리가 부르는 찬송가는 그대로입니다마는 해마다 새로운 복음성가들은 엄청 많이 나옵니다. 근데 하늘나라에 가게 되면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된다라고 고백합니다. 시편 96편 1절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온 땅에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이렇게 하나님의 왕국이 이르면 찬양이 넘쳐나는데 바로 구원받은 성도들을 통해서 넘쳐나게 돼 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왕국이 이르면 구원받은 성도들이 기쁨이 넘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매일매일 하늘나라를 경험하면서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에 희락이 넘쳐나야 돼요. 그 어떤 근심 걱정이 있다 할지라도 다 내려놓고 기쁨이 넘쳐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기쁨. 우리 인간의 삶에 이 기쁨은 떼어놓을 수 없는 것 같아요. 늘 슬프고 늘 근심 걱정이 있으므로 기쁨이 없는 삶을 살면 온몸이 질병의 고통을 당합니다. 그래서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다라는 잠언의 말씀과 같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았다라는 것, 지옥에 가지 아니하고 하늘나라를 간다라는 그 한 가지만 가지고도 우리는 기쁨이 넘쳐나야 됩니다. 기쁨의 삶을 살아야 돼요. 노년에 뭘 먹지, 뭘 입지, 뭘 마시지, 어디가 살지 등등 이런 것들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이 땅에서 태어나서 이 세상 떠날 때까지 나를 기르시는 나의 아버지시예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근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면 그것 때문에 근심하게 될 겁니다. 그러나 진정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라면 그거는 근심할 것이 아니에요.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맞습니까? 정말 예수 믿고 구원받았습니까? 그러면 정말 구원받았다면 매일매일 뭐가 넘쳐나야 돼요? 기쁨이 넘쳐나는 삶을 사셔야 됩니다. 그게 신앙의 삶이에요. 예수 믿는다면서도 기쁨이 없다면 어찌 예수 믿는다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 스가랴 9장 9절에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여호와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며 겸손하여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을 곧 나귀 새끼니라. 이 왕이 임할 때에 기쁨이 넘쳐나는 삶을 사는 겁니다. 시편 30편 11절에도 주께서 나의 슬픔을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를 띄우셨나이다. 이제 주님을 믿게 되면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어야 됩니다. 날마다 덩실덩실 춤을 추는.
구원의 기쁨으로. 그래서 불신자들, 당신은 뭐가 그렇게 즐거워할 정도로, 구원받은 게 얼마나 즐거운데. 그런 기쁨의 삶으로서 혹 불신자를 만나게 되면 부러워할 정도가 돼야죠. 나의 기쁨을 그들이 보면서. 그래서 당신은 어떻게 그렇게 기뻐할 수 있느냐? 예수 믿고 구원받아봐. 그러면 얼마나 기쁜지 몰라. 얼마나 좋은 간증거리요 또는 전도의 도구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뭐가 넘쳐야 됩니까? 기쁨이 넘쳐나는. 주님의 나라가 아직 오지 않았을지라도 이 땅에서 그 기쁨을 경험하면서 주의 나라에서는 그 기쁨이 더 한량없이 커지겠죠. 이렇게 하나님의 왕국이 이르면 기쁨이 넘쳐납니다. 근데 예수님은 이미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가 너에게 임하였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이미 하나님 나라는 우리의 마음속에 와 있습니다. 그 하나님 나라를 모신 기쁨으로 살아가야 돼요. 끝으로 하나님의 왕국이 이르면 구원받은 성도들이 영광이 넘칩니다. 7절에서 9절까지 말씀인데, 이것으로 열방을 보수하며 민족들을 벌하며 저의 왕들을 사슬로 저의 귀인을 철고랑이로 결박하고 기록한 판단대로 저에게 시행할지로다. 이런 영광은 그 모든 성도들에게 있도다. 이제 구원받은 성도들이 영광에 영광에 이르는 날이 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고난을 당하고 또 부활하시고 그 승리한 모든 것들이 다 우리의 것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믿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의 영광 받을 때에 우리도 함께 그 영광을 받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능력이나 또는 공로가 있어서가 아니라 예수님 때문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나의 능이 아닙니다. 예수님 때문입니다. 예를 든다면 남자와 여자가 결혼해서 부부가 됐잖아요. 그럼 남편이 대통령이 됐다. 그러면 부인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남편의 영광을 고스란히 같이 받고 있지 않습니까? 영부인이 돼가지고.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 나라가 임할 때 무엇으로 임하십니까? 왕으로 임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라 그러죠. 그러면 뭐가 되는 거예요? 왕후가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어떤 능력이 있어서 그 영광 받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영광을 우리가 함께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함께 받는 거예요. 대단한 겁니다. 나라의 대통령의 영부인이 또 대단한 건데 우리는 하늘, 땅, 천상, 천하 만드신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받는다. 기가 막힌 겁니다. 시편 60편 7절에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나의 구원과 영광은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이 영광을 우리가 받는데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1절에 해의 영광이 다르면 달의 영광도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도 다르도다. 그 의미인즉 성도들이 받는 영광이 다르다는 거예요. 정말 온전한 신앙의 삶을 사는, 믿음의 삶을 사는 자들이 영광과 대충 믿음에 사는 사람들이 영광과 다르다라는 것. 그래서 주님의 왕국이 이르기 전에 우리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믿음의 삶을 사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날마다 그 구원의 기쁨을 만끽하면서 매일매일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래서 주님의 왕국이 이를 때에 그 영광을 함께 누리는 그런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